잠깐 이거 하려면 오버를 몇이 필요하지 여러분들? 91. 벤제마 좋죠. 아, 나 그때 톰프 형님 저 브루노 페레스 1시간 만에 만들었어. 1시간 만에. 은카 때 94, 96, 94랑 96을 엄청 사면 되겠네. 오케이. 걸어두는 거야, 걸어두는 거. 치카는 근데 붙이면 팔리는데 치카 솔직히 안 붙잖아, 여러분들. 아니면 계속 계속 봐야 돼, 계속. 한번 예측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 동안. 근데 개빠르다 진짜. 형님 일단 7카 왔어요. 자, 일단 7카 왔어요 여러분들. 자, 이제 금카 제물 좀 하고 금카 할게요 여러분들. 제물 좀 하자. 형님 지금 게임하고 계시던데. 12방 깬다 여러분들. 12방. 13번째 누를게요 여러분들. 아, 근데 제 시도권이 있으면 좋은데. 근데 없어가지고. 와, 이거 오늘 하루 만에 만들면 진짜 형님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통푸 형님 지금 게임하고 계실 텐데 지금. 멈추면 안 돼. 그냥 계속 올라가야 돼. 1카부터. 근데 만약에 이게 터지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재물 엄청 많이 맞춰야 될 거야. 다시 좀 빡세질 거야 아마. 다시 7카 만들기 빡셀 거야 여러분들. 내가 해봐서 아는데 다시 갈때 7카 만들기 개빡세. 아, 진짜 무조건 붙어야 되는데 진짜. 역시 1카부터 다이렉트 금카 가는 건 빡세고 무조건 재물 맞춰야 돼. 6 7. 오케이, 일곱 번째부터. 오케이. 역시 중간 하나 붙죠 여러분들. 다시. 아니야, 중간 하나 붙어 여러분들. 이게 왜냐면 중간 하나 안 붙을 수가 없어. 무조건 붙어, 무조건. 아, 이거 아닌데 이러면. 허허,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게 아닌데. 이 정도까지 생각 못했는데 두 개 붙는다고? 넷, 다섯. 그 인벤에 있어요. 여섯.
팁계에서 팁계. 팁계에서 팁계. 갈게요 바로. 흐라데키 제발! 야, 붙으면 끝난다. 붙으면 1시간도 안 걸리고 30분 안에 끝난다. 야, 금카를 가버릴까 이거 그냥 여기다. 이런 거 절대 안 준다고? 살짝 살짝 제발 한 번만 제발 금카와 밭! 나이스! 와! 끝! 형님 어때요? 아, 통보형님 붙였어요 형님. 회장님 30분 안에. 끝. 아니 30분 컷. 통보 형님 지금 게임하고 계실 텐데. 형님 30분 컷. 자, 30분 컷. 금카는 무조건 물량으로 싸움해야 돼. 물량 싸움. 됐어. 형님 지금 게임하고 계실 텐데 아마 갑자기 놀라실 텐데. 아니 그냥 드려야지 뭐 알파 그런 거 필요 없어. 회장님인데. 야, 금카 집어넣는 거 기가 막혔다 여러분들. 일부러 금카 넣어버렸어. 야, 10억도 안 썼어 이거. 이거 재물값만 한 10억 썼을 텐데 재물값이 오히려, 야, 오히려 재물값이 10억 썼어. 야, 35분 만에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아, 회장님, 저 회장님 게임 저 하고 계신데 회장님 저 뭐 간단하게 뭐 원하시는 금카 만들어 드릴게요 형님. 제가 바로 저 금카 저 제작하는 남자 아닌가요 형님? 뭐 다른 분들 말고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그냥. 원트만의 이득. Yes. 한 번 더! 아, 컨텐츠 끝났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 좀 한 저 3시간 갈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 너무 빨리 끝나는데. 아, 아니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잠깐만. 아니 너무 빨리 끝났어. 아니 컨텐츠 끝났어 잠깐. 아, 회장님 지금 게임하고 계신데 이거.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회장님 또 필요한 거 있나? 아니 잠깐. <laughs> 와, 이따 봐보자. 야, 멀던에 저크에다가 는폰.